남자의 크기와 정력, 무엇이 해치고 있는 걸까? 건강을 위해 피해야 할 5가지 나쁜 습관. 여러분, 많은 남성들이 크기와 정력 그리고 성기능에 대해 걱정을 하곤 합니다. 연애와 결혼, 생활에서 만족스러운 성생활은 건강과 자신감을 높여줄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일상 속에서 해로운 습관들이 이 중요한 부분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남자의 크기와 정력에 나쁜 영향을 주는 5가지 습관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반복하는 행동들이 실제로 남성의 성기능을 해치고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만약 자신의 건강과 성생활을 지키고 싶다면 지금부터 소개할 내용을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성기능은 단순히 성적 만족도에 그치지 않고 남성의 자존감과 삶의 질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또한 성생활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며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이로운 효과를 줍니다. 건강한 삶을 유지하려면 어떤 습관들을 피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그 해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흡연. 남자의 크기를 줄이는 주범. 담배가 건강에 나쁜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담배가 남자의 크기와 정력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흡연은 음경을 작아지게 만들고 심할 경우 성불구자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하루에 한 갑 이상 30년간 담배를 피운 흡연자들은 비흡연자에 비해 음경 길이가 평균 2.5mm 짧았습니다. 흡연은 음경의 해면체 근육을 섬유화시켜 혈액이 잘 흐르지 않게 만듭니다. 결국 혈관이 충분히 팽창하지 못하고 발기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A씨는 오랜 흡연자였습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음경의 크기가 줄어들고 발기부전 증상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의사에게 진단을 받은 결과 흡연이 그의 성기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A씨는 금연을 결심했지만 이미 손상된 기능을 되돌리기에는 늦은 상태였습니다. 흡연은 또한 정액의 양과 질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흡연자들은 정자의 운동성과 밀도가 낮아져 생식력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남성들이 자신의 성기능과 생식력을 지키고 싶다면 금연은 필수적입니다. 두 번째, 탄산음료, 과도한 설탕이 성기능을 저하시킨다. 일상에서 즐겨 마시는 탄산음료가 남성의 성기능에 나쁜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탄산음료에 함유된 다량의 설탕이 문제입니다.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병원의 연구에 따르면 매일 콜라를 마시는 남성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정자수가 30% 적었으며 정자 건강 상태도 좋지 않았습니다. 설탕이 과다 섭취되면 혈액 내 당 수치가 급격히 올라가고 이로 인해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 결과 발기부전의 위험이 커지고 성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A씨는 매일 콜라를 마시며 생활했지만 최근 성기능에 이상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피로감과 함께 발기력 떨어졌고 병원에서 검사 결과 탄산음료의 과다 섭취가 원인 중 하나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후 그는 탄산음료를 끊고 식습관을 개선하며 성기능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탄산음료만 아니라 당분이 많이 포함된 음식들도 주의해야 합니다. 설탕은 남성 호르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건강한 성생활을 유지하려면 식습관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과도한 음주. 알코올이 발기력에 미치는 악영향. 술은 적당히 마시며 분위기를 띄우고 긴장을 풀어주지만 과도한 음주는 남성의 성기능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소량의 알코올은 성관계 전 긴장을 완화시켜 도움을 줄 수 있지만 과음을 하면 발기력이 저하되고 성관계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과도한 음주는 남성 호르몬의 생성을 억제하며 혈관과 모세혈관을 손상시킵니다. 또한 알코올은 발기신경을 둔화시키고 알코올성 신경염을 유발해 장기적인 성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B씨는 술자리를 좋아했지만 음주 성관계 시 발기부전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번 실패한 후 그는 술과 성생활 사이의 관계를 깨닫고 음주를 줄이기로 결심했습니다. 술을 적당히 마시면서 그는 다시 건강한 성생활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과도한 음주는 발기력을 약화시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적당한 음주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과음을 자주 한다면 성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 복부 비만. 과도한 지방이 성기능을 방해한다. 비만, 특히 복부 비만은 남성의 성기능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복부 비만은 과도하게 지방이 쌓이면 내장 지방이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을 감소시키고 발기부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연구 결과 복부 비만은 성기능 저하의 직접적인 원인이 될 수 있으며 포화지방산을 많이 섭취하는 경우 그 위험은 더욱 커집니다.
특히 육류에서 발생하는 동물성 기름은 비만의 주범이기 때문에 지나친 고기 섭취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D씨는 평소 고기를 즐겨 먹고 복부 비만을 겪고 있었습니다. 최근 성기능의 문제가 발생해 병원을 찾았고 의사는 그의 비만이 원인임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D씨는 식습관을 개선하고 운동을 시작하면서 성기능을 회복했습니다. 패스트푸드와 고지방 식품은 성기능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신선한 야채와 곡물, 생선 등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수면 부족이 부족하면 남성 호르몬도 줄어든다. 충분한 수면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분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남성의 성욕을 자극하고 에너지를 공급하며 발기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잠이 부족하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급격히 감소하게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 동안 하루에 5시간 이하로 잠을 잔 남성의 경우 남성 호르몬 수치가 10년에서 15년 더 늙은 사람과 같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이는 발기력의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씨는 직장일로 인해 수면 부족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성욕과 발기력이 급격히 줄어들었고 에너지 부족과 피로감을 느꼈습니다. 이 씨는 수면 패턴을 개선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성기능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건강한 성기능을 유지하려면 충분한 수면이 필수적입니다. 잠을 잘 자는 것이 성욕과 발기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무리 요약. 지금까지 남자의 크기와 정력을 해치는 나쁜 습관 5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습관들은 단순히 성기능을 해칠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하자면 흡연 남자의 크기를 줄이고 발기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탄산음료, 과도한 설탕 섭취가 성기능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과도한 음주, 알코올은 발기력 저하와 성기능에 악영향을 줍니다. 복부비만, 내장 지방이 쌓이면 남성 호르몬이 감소하고 발기부전이 유발됩니다. 수면 부족, 잠이 부족하면 남성 호르몬이 줄어들어 성기능이 저하됩니다. 이러한 나쁜 습관들은 장기적으로 성기능을 저하시키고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건강한 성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나쁜 습관들을 개선하고 올바른 생활 방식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성기능과 건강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부터라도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여 더 나은 삶을 살아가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중년 연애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중년 연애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가원이었습니다. 안녕.